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좀 볼게요. 이름이 굉장히 길죠? 저는 브릿지 바이오인 줄 알았어요. 자, 네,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라는 기업인데, 자, 보시면 지금 최근에 폐섬유증 신약, 폐섬유증 신약 이슈가 나오면서 임상성공 자신이 있다, 그런 이슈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다가 주가 자체는 하락을 하고 있죠. 우리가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주가 자체는 그냥 상장 이후에 계속된 급락인데, 요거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음, 분석합시다. 먼저 뉴스를 먼저 볼게요. 자, 보시면 쭉 보면, 예, 세 차례 개발 지속 권고에 임상 성공 자신이 있다. 요거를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슈 자체 이거니까. 자, 보시면 브릿지바이오는, 그쵸, 임상 이상 시험을 지속하도록 권고받았다, 밝혔다. 세 번째로 개최된 이번 회의에서 아이디, 아이디엠씨는 지난달 십사일을 기준으로 집계된 시험 대상자 칠십오 명의 유효성 및 안전성 데이터를 검토한 결과 약물의 안전성이나 효과 관련한 우려 없이 임상, 임상시험을 어, 계획대로 이어나가도록 권고했다. 그쵸? 그래서 어, 폐섬유증과 같은 중증질환에서 진행당한 전문가들이 눈가림 해제된 데이터, 저, 데이터를 독립적으로 감시한다. 자, 임상시험 성공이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 어, 그 어떻게 보면 바이오주도 어떤 경우는 로또죠, 로또. 그쵸? 로또의 흐름이에요. 그래서, 어, 자, 이제 보시면 얘는 지난해 어때요? 일 차 국가신약개발사 임상 이 단계 부분 신규 지원 과제로 선정돼서 국가신약개발 사업단의 지원을 받고 있다. 왜냐하면 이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때요? 예? 회사에 자금이 없으면 굉장히 쉽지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원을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한번 볼까요? 바이오테라퓨틱스. 뭐 다른 이슈는 없죠. 예. 그러니까 바이오 회사 치고 수익이 나는 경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리기에 앞서서 잠깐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매법 설명드리고요. 계속 분석 진행할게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시간대가 언제죠? 예, 저는 바로 장전의 동시호가 시간대라고 봅니다. 자, 장전 동시호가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작해서요, 여덟 시 오십 분 사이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제일 많이 포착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제가 딱 한 종목을 포착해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 상한가 정말 유력한 종목을 매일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요, 문자와 어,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시는 신성 에스티 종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신성 에스티 제가 언제 보내드렸죠, 여러분들? 이월 일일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예, 당연히 목표 수익률, 우리가 목표한 수익률 삼십 퍼센트 달성했고요. 어, 우리가 매수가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어, 상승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십시오. 이 텔레그램 방 아무나 입장할 수 있는 방이 아니에요. 제 채널 구독자라고 해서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텔레그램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보이다시피 구독자 보이시죠? 만 천십삼 명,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이월 일일 날 보내드린 신성 에스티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간대죠. 정확히 여덟 시 오십이 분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히 바로 매수 후 급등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쵸? 목표 수익률에 도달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주가 자체는 우리가 저점 신호가 잡힌 후에 바로 급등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기 급등 확률 정말 높은 종목들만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정확한 시간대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니까 정말 여러분들은 편하게 매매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 매수 매도가 절대, 어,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 매매하는 데 있어서 헷갈릴 부분은 전혀 없으시고요. 정확한 이슈, 그쵸? 추천 이유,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아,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모든 구독자들이 하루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매일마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나도 매일마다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상한가 급등하는 종목을 받고 싶다. 나도 수익으로 증명방, 이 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면요. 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시면 되냐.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눌러주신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팔오 오칠오구 번으로 여러분 어떻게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비공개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데 나는 수익도 자 좋은데 아직 텔레그램 방이 좀 어렵다, 문자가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같은 내용으로 문자 발송까지 똑같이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텔레그램이랑 문자 메시지 두 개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오팔팔오 오칠오구 번으로 어떻게 보내드리면요. 신청을 누르, 신청을 하시고, 신청을 하시고 또 문자라고 같이, 어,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만 받고 싶다 하시면 아래, 어, 전화번호로 신청, 그리고 신청 텔레그램, 그쵸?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둘 다 받아서 함께 보고 비교해 보고 싶다 한다면 아래 문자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음, 전화번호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 영상 잘 보셨죠? 예, 시초가 매매 자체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매매법인 건 맞습니다. 시장에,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니까 시초가 매매를 좀 하셔요. 그래서 아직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니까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이 종목 이제 분석을 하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들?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추세를 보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추세. 그렇죠? 이게 추세죠. 이게 바로 추세예요. 그러니까 추세를 볼 수 있으면 우리가 수익을 길게 볼 수 있잖아요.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눌림목이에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높은 산이 이렇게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요. 올라가다 쉬어가잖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한데 이 구간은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눌림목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다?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어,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 결국 뭐냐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시세가 나잖아. 절반, 절반. 여기까지 내가 시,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여기, 여긴 못 먹더라도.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자체는 지금 월봉의 이 자리잖아. 그쵸? 여기에 절반이 조금 중요한 가격대예요. 지금 얘는. 그쵸? 삼천육백오십 원을 주봉이고요. 이탈을 하긴 했죠. 어떻게 이렇게 그냥 바로 급락이 나오는지 모르겠어 나는. 그쵸? 여기 일봉에 삼천육백오십 원일 거예요. 이런 패턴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패턴은 맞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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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버리니까 결국은 일봉상도 여기죠. 여기서 여기서 놓쳤으니까 이제 여기란 말이죠. 결국은 뭐냐면 얘는 조금은 빨리 삼천육백, 그 다음은 여기네. 여기까지도 보-, 봐야겠네. 그렇죠? 여기까지 열어놓고 삼천이백오십 원이 지지가 되면 이때 매수라는 게 아니라 여기에 안착이 되면 한번 매수를 진행해 보세요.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의도적으로 좀 빼는 흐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조금은 여러분들이 뭐라 그래야 되냐, 손절이 늦었다면 이 여기 확인을 하시고 추가 매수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부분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무조건 하락한다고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니라 추가 매수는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어, 제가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 보유 종목 상담 좀 드리려고 해요.
아, 보유 종목 상담해야 돼. 왜냐면 지금 시장이 너무 많이 빠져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보유 종목 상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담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검색식에 대한 설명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어, 구독자 이벤트로 검색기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좀 진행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최초로 검색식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주식을 한 십오 년 정도 했어요. 하면서 제가 가장 고민이 됐던 게 뭐냐면, 아, 과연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포착이 되는 자리는 어딜까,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검색식을 굉장히 제가 한 백 개, 이백 개 만들다가 드디어 제가 검색식을 세력이 포착되는 검색식을 드디어 제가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검색식에 대해, 대해서 좀 설명을 여러분들께 좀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력 포착이 되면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면 한번 그 계좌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키움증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면 어, 검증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선 이렇게 계좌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데 종목당 투자금을 이백만 원씩 한번 잡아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아무거나 한번 쳐봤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요. 오십육만 원이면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자, 칠월 제가 아무 때나 한번 해볼게요. 한번 십삼 일 한번 해볼까요? 시뮬레이션 해봅니다. 이렇게 키움증권은 좋은 게 이거예요. 자, 이백만 원이에요. 한 달에. 종목당 투자금 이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굉장히 큰 수익률이죠. 한번 칠월 말에서 한번 봐, 봐볼까요? 한번 해봅시다. 자, 보면 자, 삼백만 원 이상 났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떤 종목이 검색했었는지, 검색이 됐었는지 한번 볼게요. 칠월 이십팔일에 한번 봅시다. 여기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이라고 치면 돼요. 봅시다. 자, 진행을 해보면 자, 검색을 한번 보죠. 자, 백 퍼센트 넘은 것도 있고 선언 같은 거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죠? 초전도체 관련주. 이렇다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 우리가 칠월 이십팔일 날 검색이 된 거, 에코프로 에이치엔디 보세요. 칠월 이십팔일 날 이날 검색이 된 거, 세력들이 포착이 된 거예요, 이때. 그리고 급등 나왔죠? 자, 이렌텍은 뭐 본전 나온 거고요. 선언 볼까요? 칠월 이십팔일. 자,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급등이 되는 자리에서 떴단 말이에요. 이러고 이백 퍼센트 올랐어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자, 칠월 이십팔일. 자, 이 상승할 때 나오는 게 아니라 조정됐다 올라갈 때 뜨잖아요, 여러분. 칠월 이십팔일이니까. 아까 또 며칠이었죠, 우리? 칠월 십삼일이었죠. 칠월 십삼일을 볼까요, 한번 여러분들? 자, 어, 손절이 나는 것도 있어. 손절할 건 손절하고, 우리가 수익금 칠월 십사, 이십, 칠월 십삼일 급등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칠월 십삼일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검색기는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보시면 시장이 어땠죠? 금요일날 보시면 시장이 좋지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우리가 세력이 포착된 종목은 꾸준히 뜬다는 거야. 뜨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매수하면 돼요. 여러분들 편하게 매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알려, 검색식을, 검색식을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사용하기가 어렵다, 바깥 활동으로 보기가 어렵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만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종목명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자세한 가격 전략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좀 그래도 어 제가 구독자인 건 확인되신 분들께 제가 이 공유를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정말 십 년간 공부해서 만든 이 검색식 어 받아보는 방법은요. 여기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가 특별히 제 개인 전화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예, 이 전화번호로 어, 남겨주시면 돼요. 뭐 사 번으로 남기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식이라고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무료로 나오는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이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사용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종목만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이렇게 세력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께 전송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아래 번호 보이시죠? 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정보는 여러분들 참여하는 게 저는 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은 참여들 부탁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부터 여러분들께 종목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를 좀 시켜드릴 거예요. 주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 공부는 중요한데 제가 주식 공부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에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제가 바닥을 잡는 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요거 두 개. 여러분들 왜 이게 필요하냐? 최근에 여러분들 이차 전지들, 이차 전지주들 어때요? 이차 전지 고점에서 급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음, 바닥을 잡는 것도 중요하죠. 주가 자체가 할, 어, 한없이 이렇게 내려갈 경우에, 이렇게 주가가 한없이 내려갈 경우에 어때요? 아, 이 바닥이 어딜까 잘 모른단 말이야. 이 바닥을 잡는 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예, 저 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공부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럼 공부. 난 구독하고 싶다. 구독. 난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윗꼬리. 음봉이든 양봉이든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 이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요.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 음봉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대 음봉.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나와. 자, 이, 이것만 알면 뭐다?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걸 다 알 수가 있어. 우, 최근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많이 하라고 해요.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어때? 자, 윗꼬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첫 번째 윗꼬리, 오케이. 두 번째 장대 음봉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할 경우 이걸 쌍, 저는 안경 패턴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패턴이 나온 거야. 여기도 보시면 자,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안경 패턴이 나오는 거야. 이럴 경우 하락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얘가 보면 거의 윗꼬리 부분에서 신용 물량도 최고예요. 따, 다른 포스코 관련주 볼까요? 뭐 포스코, 포스코를 볼까요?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볼까요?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자, 윗꼬리. 저 윗꼬리 나오고 장대, 윗꼬리와 또 장대 음봉이 동시에 나오고 얘도 쌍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쌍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하락하잖아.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돼. 그쵸? 얘는 약간 여기서도 보시면 이러한 윗꼬리 나오고 윗꼬리, 그냥 결론적으로는 첫 번째 윗꼬리가 나오면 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고점에서 나타난 현상들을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바닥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쵸? 자, 바닥을 어떻게 잡을까? 그쵸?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해. 자, 주가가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몰라요. 그쵸?
근데 가만 보면 어떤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긴 하는데 뭐다 이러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 자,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 작아지는 걸 볼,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뭘 만들어? 횡보를 만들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십일선의 흐름이야, 여러분들. 이 이십일선의 흐름이 이 위로 올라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죠? 결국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고, 세 번째는 이 이십일 이평이, 이십일 이평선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흐름에서 캔들이 여기를 상승을 했을 때 이때 바닥이 확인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정도로 이렇게 고점과 바닥을 잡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여러분 이 쉬운 거를 실천 안 해서 항상 뭐다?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고 바닥이 확인됐는데 매수를 확인 못하는 이러한 누를 많이 범하게 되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 아셨으니까 절대 어, 이런 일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제 고점에서 수익을 여러분들 잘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힘이 되고요. 영상, 음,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브리핑을 드리지만 영상 중간중간 저 이 대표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